네.
자, 오늘의 선수 이선우 선수를 만나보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저희가 솔직히 말하면 5세트 10점이 넘어갈 때까지 오늘 팡팡 플레이어를 정하지 못했거든요. 마지막 임팩트가 강했습니다. 5세트 막바지 본인도 좋았죠?
네. <laughs>
어땠습니까? 승리 소감 전해주시죠.
시즌 개막전에 좋은 성적으로 승리를 못 이끌어서 좀 아쉽긴 했는데 홈 개막전에는 꼭 이기고 싶다는 마음으로 임했는데 승리해서 기분 좋습니다.
예, 표승주 위원 한마디 하세요.
경기를 하면서 어려운 순간이 있었던 모습을 많이 봤는데요. 결국에는 마지막에 극복을 했잖아요. 어떤 마음으로 경기를 임했을까요?
4세트 때 이제 연속 범실이 나오면서 좀 많이 심리적으로 흔들리긴 했는데 제가 해내지 않으면은 아무도 안 도와준다는 생각으로 해내야 된다는 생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저는 뭐 개인적으로 인상적인 것은 이제 이선우 선수가 지난 개막전 치르고 오늘 두 번째 경기 치르면서 범실을 많이 줄이면서 중요한 순간에 범실을 하지 않고 득점을 했다는 게 인상적이거든요. 좀 어떻게 경기를 하려고 했습니까?
아무래도 제 스타일상 과감하게 플레이를 하다 보면 범실이 많이 나오는 편인데 범실을 줄이려고 연습할 때도 감독님이 계속 강조를 하시고 조금 더 차분하게 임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리고 이선우 선수를 얘기할 때 범실을 빼놓지 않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이선우 선수가 그러면 어떻게 앞으로 더 해야 범실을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?
일단 무턱대고 어려운 공이 왔을 때 강하게 때리려고만 한다기보다 포인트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시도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네, 컵 대회에서는 뭐 이선우 선수가 아포짓으로 출전을 하지만 리그 때는 뭐 자네테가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포지션을 바꿉니다. 리시브 부담이 없을 수가 없는데 그 지긋지긋한 리시브 스트레스를 좀 어떻게 풀려고 하나요?
일단 많이 받자는 마음으로 새벽, 오전, 오후 야간 쉬지 않고 리시브 받고 있고요. 혜민 언니랑 란 언니가 제 범위를 많이 줄여줘서 제가 앞에 오는 볼만 잡으면은 크게 범실하지 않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이선우 선수 지금 자꾸 울컥하는 것 같거든요. 경기에 이겼으니까 오늘 경기에 어떤 득점이 제일 기분이 좋았어요?
5세트 때 실바 블로킹한 게 제일 기분 좋았습니다.
그거 얘기할 줄 알았어요.
<laughs> 아니 근데 오늘 저기 서브도 3개가 있었어요.
<laughs>
그 연속 서브 3득점이었잖아요. 그런 경우도 제 기억으로는 뭐 처음인데, 예, 의미 있죠?
네, 지난 경기 때 서브 범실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어제 쉬지 않고 저희 본연 때 30분 이상 서브 치고 있습니다.
네. 아, 정말 훈련을 많이 했네요. 예.
네.
오늘 그 2세트에 정말 믿고 싶지 않은 그 역전패가 있었잖아요. 그리고 3세트 내주고 나서 4세트의 경기 졌더라면 뭐 이 상황을 전혀 가정하고 싶지 않았을 텐데 4세트부터 좀 어떤 마음으로 이거를 극복하려고 좀 했습니까? 심리적으로요.
개막전 때는 4세트에 졌고요. 한 세트 더 가보자는 란 언니의 말도 있었고 다들 이기고 싶다는 마음이 컸던 것 같아요.
예, 이제 뭐 두 경기 했을 뿐입니다. 남은 시즌 각오 듣겠습니다.
정말 이제 두 경기 했을 뿐이고 저희가 열심히 연습한 거 다 보여주고 시즌 끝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표승주 언니 해설하는데 어때요?
<laughs> 너무 반가운데 숙소 가서 승주 언니 한 거 다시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앞으로 좋은 경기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이선우 선수 만나봤습니다.